코웨이는 2015년 정수기에서 은색 금속물질이 나온다는 제보를 받고 자체적으로 수질 검사를 했지만 언론 보도가 되기 전까지 중금속 검출 사실을 1년 동안 숨겼습니다. 니켈 성분을 마신 피해자들은 피부 이상, 알레르기, 가려움증이 발생했다며 소비자 298명은 코웨이를 상대로 위자료 300만 원씩 손해배상을 해달라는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하지만 1심, 2심에서는 니켈 부작용을 호소하는 소비자 주장이 근거가 부족하다며 받아들여지지 않았습니다. 또한 재판부는 코웨이가 배상할 대상은 지속적으로 계약을 맺은 소비자에게만 해당된다며 계약 당사자 78명에게 손해배상을 해야 한다고 판단했습니다. 대법원 3부는 상고심에서 계속적 계약관계에 있는 코웨이 소비자 78명에게 각각 100만 원씩 배상해야 한다고 판결한 원심을 확정했습니다. 그러면서 당사는 소비자들에게 위험이 있음을 미리 고지하거나 위험을 제거할 의무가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코웨이는 문제의 얼음 정수기를 단종 회수시키고 얼음 정수기의 핵심 부품을 모두 스테인리스 재질로 바꿨습니다. 또한 이 사건을 통해 코웨이 관계자는 제품 위생 강화를 통한 고객 신뢰 확보에 주력하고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지금까지 아나운서 은결이었습니다.